6월 10일부터 선장 선원 재판이 광주 법원에서 1심, 2심이 진행되었습니다.
예, 예.
그때 세월호 가족과 함께 방청을 했습니다. 방청하는 과정에서 희생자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피고인들이 양심 선언을 하면 어느 정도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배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고 상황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배에 탔던 사람들일 테니까.
네.
예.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제 2014년 10월 13일 날 광주 교도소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뭐라고요?
그 양심 선언과 좀 진실을 밝혀달라는 내용으로 편지를 보냈는데 이제 처음에는 반응이 없다가 선장과 기관장 등 5명은 수취인 거절로 반송이 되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한 달 후에 두 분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두 분이.
예, 두 분 중에 한 분이 바로 이렇게 그 편지 내용에 양심 고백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고 조사 과정에서 밝혀지고 있는 사실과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고 보내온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게 이 조타수의 편지. 근데 지금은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그 폐암으로.
폐암으로.
네,
그럼 수감 생활을 하다가 중간에 발병해서
형이 집행정지 된 것이죠.
형이 집행정지되고 돌아가시고.
네.
아, 이분이 보내온 편지, 그 증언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세월호 2층 화물칸 하층부 외벽이 철제가 아니라 천막이었다. 그렇다 보니까 바닷물이 들어와도 막을 방법이 없었다. 저는 근데 이걸 읽으면서 이해가 안 갔던 게 하층부의 화물칸 하층부의 외벽? 외벽이라면 바닷물과 닿는 그 외벽을 말하는 겁니까?
네.
그게 어떻게 상식적으로 그게 천막일 수가 있습니까?
그 세월호 선미를 이제 C데크라고 하는데 그 화물칸 2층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분의 이야기에 의하면 그 주차 공간 외벽에 철제가 아니고 천막으로 개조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 그럼 그림을 좀 상상해 보세요. 그러니까 배가 쭉 길게 있고 A구역, B구역, C구역, D구역, E구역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죠.
예.
A데크, B데크, C데크 이렇게 쭉 나눠져 있고 그중에 가운데 부분 C데크에 자동차를 주차하게 돼 있는데 1층, 2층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중에서도 2층 부분의 외벽이 천막으로 돼 있었다.
네. 네.
그럼 평소에 다닐 때는 이 부분은 바닷물과 닿지 않는 모양이군요. 좀 높아서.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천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가 기울었을
예, 예.
때는 상당한 물이 그 부분을 통해서 유입이 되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제 배가 무트로 올라와서 조사를 하면 더 정확히 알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이 조타수의 고백에 의하면 그 부분은 아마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런 얇은 천이 아니었겠지만 무슨 뭐 비닐 같은 천 뭐 이런 것으로 되어 있었고 평소에는 바닷물과 접촉 없이 다녔더라도 이렇게 위급한 상황, 바닷물에 의해서 기울어지는 상황이 됐을 때는 그쪽이 물과 닿았을 거고 순식간에 물이 유입됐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추정 가능하군요.
예.
야, 아니 이제야 좀 뭔가 꽤 맞춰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큰 배가 그렇게 빨리 침몰했나 했는데 순식간에 바닷물이 유입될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요.
네.
근데 철제가 아니라 천막으로 배 외벽이 되어 있어도 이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을까요?
근데 설계 도상으로도 이제 철제로 막혀 있어야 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예.
설계 도상으로도.
예.
그런데 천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아마 중간에 뭔가 개조하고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 배. 불법으로. 그 과정에서 혹시 이쪽도 건드린 것이 아닌가 추정 가능하네요.
네.
예. 생각해 보면 말입니다. 지난해 9월에 그 세월호 특조위 공개 청문회 있었잖아요.
예.
그때 이상갑 교수, 전문가분이 어떤 말을 했냐면 화물칸 선미 전체에 걸친 초등학생 신장 정도의 큰 개구부를 통해서 엄청난 해수가 유입됐다. 그래서 급격히 전복된 걸로 보인다. 이런 조사 결과를 밝힌 게 있습니다.
예.
결국 초등학생 키 정도의 큰 개구부라는 게 이 천막 부분이 아닐까. 또 이렇게 추정이 가능하네요.
그런 맥락으로 보면은 충분히 설득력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가능하고 또 아니면은 뭐 지금 저 선미 부분에 램프 얘기가 나오는데 그 램프를 통한 건 아닌가 또 이런 생각도 가능하고.
예. 이분이 또 다른 어떤 그 원인의 나름대로 여러 가지 문제를 이야기해 주셨거든요.
조타수가 보낸 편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다른 내용은 뭐가 써 있었습니까?
선수의 그 우연 램프도 제거가 됐다. 그리고 4층에 증축 문제도 있다. 뭐 조타수와 항해사가 당시 서로 어떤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누구도 그 내용을 알 수가 없다.
예, 예.
뭐 이런.
네. 1층, 2층으로 나누어져 있고 그중에서도 2층 부분의 외벽이 천막으로 돼 있었다.
네.
그럼 평소에 다닐 때는 이 부분은 바닷물과 닿지 않는 모양이군요. 좀 높아서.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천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가 기울었을
예, 예.
때는 상당한 물이 그 부분을 통해서 유입이 되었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제 배가 무트로 올라와서 조사를 하면 더 정확히 알 수 있겠습니다만 일단 이 조타수의 고백에 의하면 그 부분은 아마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뭐 이런 얇은 천이 아니었겠지만 무슨 뭐 비닐 같은 천 뭐 이런 것으로 되어 있었고 평소에는 바닷물과 접촉 없이 다녔더라도 이렇게 위급한 상황, 바닷물에 의해서 기울어지는 상황이 됐을 때는 그쪽이 물과 닿았을 거고 순식간에 물이 유입됐을 수 있다.
네.
이렇게 추정 천막이었다. 그렇다 보니까 바닷물이 들어와도 막을 방법이 없었다. 저는 근데 이걸 읽으면서 이해가 안 갔던 게 하층부의 화물칸 하층부의 외벽? 외벽이라면 바닷물과 닿는 그 외벽을 말하는 겁니까?
네.
그게 어떻게 상식적으로 그게 천막일 수가 있습니까?
그 세월호 선미를 이제 C데크라고 하는데 그 화물칸 2층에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이분의 이야기에 의하면 그 주차 공간 외벽에 철제가 아니고 천막으로 개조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자, 여러분 그럼 그림을 좀 상상해 보세요. 그러니까 배가 쭉 길게 있고 A구역, B구역, C구역, D구역, E구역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죠. A데크, B데크, C데크 이렇게 쭉 나눠져 있고 그중에 가운데 부분 C데크에 자동차를 주차하게 돼 있는데
네. 6월 10일부터 선장 선원 재판이 광주 법원에서 1심, 2심이 진행되었습니다.
예, 예.
그때 세월호 가족과 함께 방청을 했습니다. 방청하는 과정에서 희생자 가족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피고인들이 양심선언을 하면 어느 정도 진실이 밝혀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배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고 상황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 배에 탔던 사람들일 테니까.
네.
예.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제 2014년 10월 13일 날 그 광주교도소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뭐라고요?
그 양심 선언과 좀 진실을 밝혀달라는 내용으로 편지를 보냈는데 이제 처음에는 반응이 없다가 선장과 기관장 등 5명은 수취인 거절로 반송이 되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한 달 후에 두 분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두 분이.
예, 두 분 중에 한 분이 바로 이렇게 그 편지 내용에 양심 고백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제가 생각하고 조사 과정에서 밝혀지고 있는 사실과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고 보내온 내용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군요. 바로 그게 이 조타수의 편지. 근데 지금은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그 폐암으로.
폐암으로.
네,
그럼 수감 생활을 하다가 중간에 발병해서
형이 집행정지 된 것이죠.
형이 집행정지되고 돌아가시고.
예.
아, 이분이 보내온 편지, 그 증언 내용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세월호 2층 화물칸 하층부 외벽이 철제가 아니라 가능하군요.
예.
야, 아니, 이제야 좀 뭔가 꽤 맞춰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큰 배가 그렇게 빨리 침몰했나 했는데 순식간에 바닷물이 유입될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런 의미에서 상당히 설득력 있는 이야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요.
네.
근데 철제가 아니라 천막으로 배 외벽이 되어 있어도 이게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을까요?
근데 설계 도상으로도 이제 철제로 막혀 있어야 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예.
설계 도상으로도.
예.
그때 천막으로 되어 있다는 것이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아마 중간에 뭔가 개조하고 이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이 배. 불법으로. 그 과정에서 혹시 이쪽도 건드린 것이 아닌가 추정 가능하네요.
네.
예. 생각해 보면 말입니다. 지난해 9월에 그